자, 그 다음 두 번째 paragraph로 가게 되면은 바로 이런 문제들을 어떤 푼 그런 기존 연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With the rise of pre-trained language model이라고 하는 그런 것이 떠오르고 있죠.
네.
지금 떠올랐어요. 예를 들면 GPT, BERT, RoBERTa 이런 식으로 지금 기존 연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쭉 얘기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엔 task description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이런 그 pre-trained language model이 등장하고 나서도 그래서 어 그 이후로도 이제 task description을 기반으로 이제 task description 기반으로 분류를 하는 뭐 분류를 하거나 뭐 이런 거를 하는 작업들이 아이디어들이 이제 neural architecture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네, 네. 네, neural architecture들을 위해서 어, 가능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task description을 제공해 하는 제공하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아, 중간에 이제 앞에 부분에 task description을 딱 제공을 해서 아, 이런 거야라는 것을 language model에 주입시키는 이 GPT, BERT, RoBERTa 얘네들이 다 pre-trained language model인데요.
네.
얘네들이 떠오르면서 바로 이런 task description을 제공한다, 제공하는 그런 그런 아이디어들이 아, neural 아, neural architecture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 가능성이 있어 저 왔습니다라고 했고요. 또 콜론 썼네요. 또 콜론 쓰고 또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We can simply append, append. We can simply append. 단지 그냥 간단하게 append 뒤에 붙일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task description을 그냥 input text input 뒤에다가 그냥 natural language의 형태로 그냥 자연어의 형태로 그냥 갖다 붙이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갖다가 붙이고요. append A to B 하고 붙이고 and let 했습니다. 뭘 할 수 있도록 하죠?
그리고 네.
음, 음,
그리고 나서 pre-trained language model더러 이제 그다음에 등장할 뭔가를 예측을 하게 함으로써
음, 음. 네.
그냥 문제를 바로 풀어버리는 겁니다.
예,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ask를 풀 수 있도록.
네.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Radford 지피티 투 paper 같은 곳에서 이제 텍스트를 쭉 단 준 다음에 뭐 예를 들면은 classify this text 해 놓고 뭐 그렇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지난번에 봤던 더블유디디씨 같은 것도 텍스트를 앞에 준 다음에 어, this article is talking about 뭐 어떻게 주면은 그 단어를 예측하면 그냥 끝나는 그런 문제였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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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총칭을 해서 어떤 텍스, task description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고 그 task description을 input 뒤에다가 append 해, 해버리는 것만으로도 그냥 그냥 자연어 문제를 풀듯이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음, 음, 네, 네, 네네, 네네, 음, 그래요.
그런 방식들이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죠. 지금 음, 기존 연구 살짝 보면요. 여기 레드포드가 자주 등장이 되는데 위쪽에 지피티의 레드포드는 이천십팔 년이에요.
네.
예, 뒤쪽에 보면은 레드포드 이천십구 년이에요.
네.
예, 요 레드포드 이분들이 그 부분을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GPT language model을 하나 얘기하고 십구 년에 그걸 푸는 거를 얘기했나 봐요. 이천십구 년 paper는 어떤 건지 한번 살짝 어, 제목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어, 잠시만요.
어, 네. 이천십팔 년도에 레드포드, 그 다음에 십구 년도에 또 레드포드, 알렉 레드포드네요. 고, 그거네요. 어, 이천십구 년도, 어,
네, Language Model are Unsupervised Multitask Learner.
아, 네, 그거군요. Language Models are Unsupervised Multitask Learner다. 요 paper.
네.
예. 지피티를 내고, 그 다음에 요 paper를 냈어요.
네.
어, 이 cloze 스타일의 그런 어떤 부분, task description을 주고 뭔가 푼 거, 이게 이 사람, 이 paper가 원조가 아닌가 싶네요. 그죠?
어, 뭐 여기서도 또 related work를 읽어보면은 뭐 비슷한 스타일로 풀려고 했던 뭐 시도들이 있었는데 어, 제일 지피티 투가 제일 뭐 잘 됐죠.
음, 음. 근데 이제 지피티에서는, 지피티에서는 그, 아, cloze 스타일의 그 task description을 주고 푼 문제가 약간 언급이 돼 있었는지 지금 가물가물하는데 너무 오래 전에 읽어가지고 사실 가물가물하고 사실 그게 메인은 아니었어요. 그 GPT 처음에 나온 거는 이제 pre-training language model이야 이런 게 있어. 그거에 대한 scheme을 이야기했다면 이천십구 년 요 paper는 결국 아, 조금 더 어, 조금 더 아까 지금 얘기했던 그 task description을 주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 unsupervised learner야 라고 하는 거, 어, 그거를 풀 수 있게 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아, 이제 앞쪽에 다시 그 paper 쪽으로 이제 가면요. 앞쪽에 아까 읽었던 paper 쪽에 가면 예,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런 그 task description을 제공하는 그런 아이디어가 그 neural architecture들에게 상당히 feasible, 아, 실행 가능한 것이 됐어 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요런 레드포드 이천십구 년, 그 다음에 그 퓨리, 아, 퓨리 이분들은 뭔지 살짝 또 예 보면은 이천십구 년 어
네, 여기에 그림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아, 그거, 그게 이천십구 년군요.
네, 퓨리 and 카타, 카, 카탄자로.
카탄자로.
네, 이 그분이 이제 zero-shot text classification with generative language model 이렇게 해서 이제 transformer를 쓰긴 했는데 어, task descriptor라고 하는 걸 이제 추가를 해서요.
아, 네, 이천십구 년. 아, 어, 네네네. 네, 네. 음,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task descriptor가 이제 task description을 텍스트에다 추가를 해가지고 transformer에 넣고 이제 natural language 그냥 예측을 하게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학습을 하는 그런 방식을 만들었습니다.
음, 네. 어, 네. 네네네. 요 그림은 그 paper에 그대로 있는 그림인가요?
네, 그쪽 paper에서 들고 왔습니다.
음, 참, 요런 거 보면요.
여기에 이제 네.
이천십구 년 같은 해인데, 용어도 task description, 그다음에 아까 거기에는 task description이라는 용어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 비슷한 시절에 비슷한 paper, 비슷한 그런 문제를 풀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합니다.
네.
그죠?
네.
음, 어, <laughs> 일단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두 개의 example, 그러니까 paper를 기존 연구, 관련 연구를 아, 딱 설명을 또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so far, 예,
네. 그래서 네, 이런 경우는 지금 아마 이 퓨리 and 그 카탄 카탄자로 이분의 그 zero-shot 분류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이러한 아이디어는 어, 보통 이제 zero-shot 시나리오에서 고려가 되었었습니다.
음, 음, 네, 음, 아, 그리고
즉 이제 트레이닝 데이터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었죠.
아, 예, zero-shot 시나리오라고 하는 게 뭔지 where 절 뒤쪽에 얘기를 했습니다. training dataset이 전혀 어, 사용할 수 없는, 아무 어, 없는, 그죠? training dataset이 아예, 아예 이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그게 이제 zero-shot 아, 시나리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조차도 이 아이디어가 대부분, 하여튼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 아, 고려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예 트레이닝 데이터가 없는 상황. 오케이, 알겠습니다. In this work, 근데 이 논문에서는 we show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in this work 거기요. 예, 거기 in this, 예, in this work 이 paper에서는 뭘 얘기했냐면 we show that that 이하를 보입니다.
네, 그래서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Task description을 제공한다는 것은 성공적으로 combined with 뭐와 뭐를 막 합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앞쪽 맨 처음에 이야기를 할 때 이제 standard supervised learning을 쓰면은 few-shot 세팅에서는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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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성능이 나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음,
이제 이런 task description을 추가하는 아이디어를 적용을 하면은 이제 굉장히 이 standard한 supervised learning을 few-shot 세팅에 적용을 할 수 있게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그런 것을 이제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아, 네. Standard Supervised Learning in Few Shot Setting에서도 결국 가능해지는 그런 실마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보이겠다. 그런 상태를, 그걸 아, 성공적으로 이렇게 합칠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이 paper에서는 보이겠다라고 얘기했고요. 그것을 we introduce 펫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문장은 그냥 abstract에서 그대로 나온 얘기네요.
그래.
그죠?
네.
어, pattern exploiting training 이렇게 했고요. 여기서 이제 패턴 요게 뭘까? 요게 좀 일단 궁금하고요. 어떻게 scheme을 만들었을까? 패턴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패턴. 자, 그리고 나서 쭉 어, 이야기를 어,
네, cloze style로 쭉 이제 변경시켜주는 semi supervised training procedure가 되겠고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 패턴들이 결국은 아, 이렇게 변경시켜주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네요.
네.
아, input example을 cloze style phrase로 이게 reformulate 하는 그런 어, 여러 개의 그 언어 패턴들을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거. 그래서 pattern exploiting이라고 했습니다. 패턴을 막 이렇게 찾는 거, pattern exploiting training이라고 어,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림 일에서 설명했듯이 그림 일을 설명했듯이 그림 일에 대한 것이 설명을 쭉 하고 있는데 예, 어떤 내용인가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그림 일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저희가 지금 같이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데 어, 피이티가 총 세 가지 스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 피펫 같은 경우에는 어, 패턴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음,
이게 패턴이 한 개가 아닙니다.
네. 어,
그래서 for each pattern, 각각의 패턴들에 대해서 이제 pre-trained language model을 fine tuning합니다.
네. 네.
아, 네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어, training set은 굉장히 적죠.
음.
Semi supervised setting입니다.
음. Small training set tau에 대해서 fine tuning을 먼저 아, 각 패턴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한다 라는 거고요.
네.
이게 first고요. 이게 쓰리 스텝이 있대요. 세 개 스텝이.
네.
그래서 첫 번째가 그렇고요.
그래서 위에- 네, 그래서 위에 그림 보시면 일 번이거든요. 그래서 best pizza ever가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task description it was 땡땡땡 이라는 거를 하나 추가를 append를 시켜가지고 pre-trained language model에 넣었더니 뭐 모종의 방법으로 great가 영 점 팔이고 bad가 영 점 이.
음, 아. 에헤. 으흠, 으흠.
이거는 단어를 예측한 겁니다.
음,
it, it was 다음에 이제 great나 bad 이 단어를 예측한 것이고 그걸 어떻게 잘 합쳐서 이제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라는 라벨에 대한 어떤 soft label로 바뀌고요.
음, 음. 아, 네네.
이걸 이용해서 어떤 fine tuning을 하는 과정이 맨 처음에 들어갑니다.
네. 어, 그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조금 쭉 위쪽으로 올라가고, 저 엘씨이라고 하는 것에 쪽으로 들어가네요. 엘씨이.
네, cross entropy loss입니다.
아, loss function이군요.
네.
네.
그래서 뭐 생략이 되어 있긴 하지만 여기 플러스 일 돼 있는 걸 보면은 아마 긍정, 부정 관련된 그런 그런 이야기인 것 같고요.
네. 네.
It was great, bad 이렇게 단어를 예측하게 만든 다음에 이걸 기반으로 이게 긍정이냐 부정이냐 이렇게 찾아내게 하고 그거를 cross entropy loss를 기반으로 학습을 시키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그게 일 번.
실제- 네.
음.
참값인 플러스 일 라벨이죠.
음.
이 라벨을 기반으로 이 모델의 아웃풋을 이제 cross entropy를 계산해서 학습을 시키는 그 그림이 일 번 그림이 되어 있고요.
음. 네. 그 캡션을 보면요. 그림 일 번 PET for semi 어, sentiment classification 이렇게 했네요. 감성 분석에 대한 피이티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 일 번이 a number of patterns encoding some form of task description are created to convert training examples to cloze question 이렇게 됐고요.
네.
그리고 나서 for each pattern a pre-trained language model is fine-tuned 이렇게 어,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네, 지금 설명한 거죠.
그러니까 그 아까 뭐 티원, 티투, 티쓰리 샘플을 하면서 이대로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처음에는 여기 이제 description을 추가했다라는 것만 믿고 일단 fine tuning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음, 음, 음. 네.
뭐 description을 추가했으니까 그래도 좀 낫다고 보고 이제 일단 일단 첫 번째는 fine tuning을 합니다.
네, 일단 추가하고 fine tuning 하는 거. 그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어디까지나 이 T, training sample, 다시 말해서 문장과 라벨이 정확하게 부여가 되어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을 합니다.
어, 몇몇 거는 라벨이 분명히 있다라는 가정입니다. 저거 되게 중요하죠.
네.
지금 라벨이 있는 애가 지금 입력으로 들어온 거예요. 플러스 일이라는 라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게 들어오고 그거를 it was 땡땡땡이라고 하는 그 cloze 스타일의 문장으로 바뀝니다. 지금 그죠?
네.
예, 그게 바뀌고 그 바뀐 게 피엘엠의 Pre-training Language Model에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서 이 감성 분석 해봐 그랬더니 great는 영 점 팔, bad는 영 점 이가 나왔어요.
네.
그게 나와가지고 그게 최종으로 플러스 일에 영 점 팔, 마이너스 일은 영 점 이 정도로 로 딱 얘기해주고 다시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그죠?
네.
음,
그리고 이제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그냥 문장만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네, 그리고 T가 아니라 D에서 뽑죠.
문장만 just gross. 어, D.
이 D는 아래 이제 설명에 나오겠지만 이제 unlabeled 데이터입니다.
네. Unlabeled dataset 씨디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점이 이 번부터는 그게 달라집니다.
네. 네. 그러면 문장을 먼저 보고 그림으로 가서 이해하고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T에 대해서 일단 fine tuning을 첫 번째로 했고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앙상블이 등장을 합니다.
아, 앙상블. 네.
네, 그래서
모, 모든 모델들의 앙상블이네요.
네, 아까 이제 패턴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for each pattern, 각각의 패턴에 대해서 피엘엠을 fine tuning을 했기 때문에 패턴 수만큼 모델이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것을 앙상블해서 이 모든 모델들을 다 앙상블해서 어, large unlabeled data set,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수의 unlabeled data set D에 대해서 annotate를 하게 시킵니다.
패턴 수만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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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요?
물론 이제 soft label로 시키죠.
네, 라벨로 annotate 하는데 뭘 사용하냐면 이 모든 모델들의 앙상블, 앙상블 한 것이 그리고 나서 어, used to 어, annotate 하도록 사용되어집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번 그림에서 이 번을 보시면 뭐 그냥 말 그대로입니다.
네. 네.
여기 점점점점 사각형으로 묶인 게 여기 일 번 하나의 PET 그 pre-trained 모델이 되고요.
네네네.
이렇게 각각 서로 다르게 학습된 서로 다른 그 패턴을 가지고 학습된 모델들이 앙상블해서 최종 결과를 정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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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상블에서 이 조금 달라지네요. 플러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구, 뭐 이런 식으로 앙상블된 결과가 들어갑니다.
네.
뭐 앙상블은 우리가 알, 뭐 그 개념은 결국은 여러 모델에서 어, 각각 어, 예측한 prediction한 그런 것들을 모아서 가장 좋은 거를 어, example 하는 그런 부- 아, 좋은 곳을 찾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이게 앙상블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앙상블이 그 이렇게 그 soft label을 가지고 있는 unlabeled text를 annotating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unlabeled 된 라 어, 그건 large고 large unlabeled data set D를 soft label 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annotating 하는데 사용된다. 앙상블을 사용한다.
네.
결국 이런 얘기고요.
네.
Finally, 그리고 나서요.
그 최종적으로 이제 standard classifier, 그냥 그냥 분류기가 이 soft labeled dataset을 기반으로 분류 그 분류를 학습을 합니다.
음, 음, 네, 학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음,
네, 그래서 삼 번도 뭐 그냥 문장이 있고 이제 라벨이 있으니까 이 soft label을 기반으로 학습이 되겠죠.
음, 음, 음.
여기서 이제 사 번은 별도입니다.
네, we also devise iPET.
왜냐면 여기 이제
아이팻을 또 고안을 합니다. 또 새로운 거를 또 고안했네요. 아이팻이라는 거. 그건 뭐, 뭐라고 얘기했나요?
네. 그래서 이 아이펫은 위에 있는 쓰리 스텝과는 별도로 이제 새로 만들어진 것이고 iterative variant of 펫입니다.
네. 펫의 반복적인 변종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펫의 변종인데 iterative한 scheme을 더 넣었다. 이런 얘기고요. In which 그 펫, 아이펫에서는 이 프로세스가 반복적으로 한다.
네.
에, repeated with increasing training set size.
네. 네. 그래서
그, 네, 뭘 증가를 시키면서 반복을 한대요.
어, training set이 사실은 저희가 지금 여기서 introduction에서는 어, large unlabeled dataset D에 대해서 이제 annotate를 해가지고 soft label을 부여한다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시면은 training set 사이즈가 fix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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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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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그 실제로 뭐 labeled 데이터가 백 개고 unlabeled 데이터가 만 개다.
네,
그러면 처음부터 이제 만 개를 다 학습 데이터로 만들어 가지고 soft labeling을 해서 학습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만 개 중에 뭐 백, 그 뭐 만 개 중에 뭐 이백 개, 만 개 중에 천 개 이렇게 뽑아서 이제 fix된 그 사이즈를 가지고 학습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네, 네, 네,
이 training set 사이즈를 점점점 늘려나가면서 이제 계속 iterative하게 학습을 하는 점입니다.
네, 네. 그 차이점이 하나 다르군요. 아이팻하고 펫하고.
네. 네.
예, 펫은 어떻게 보면 고정적인 training set 사이즈를 이제 그 학습을 했다면은 아이펫은 점점 증가시키면서 어찌됐든 이 paper의 introduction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네.
지금 introduction 이고요.
네, introduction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 크게 두 가지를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펫이라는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iPet, 이렇게 두 가지를 이 본 paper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맨 마지막 sentence 좀 볼까요? Introduction 에.
네, 마지막도 사실은 그 abstract에 있었던 내용인데요.
네네.
이렇게 이제 다양한 종류의 이제 task와 이제 multiple language에 대해서 이제 그 펫과 아이펫이
음흠. 네.
small 혹은 medium, 뭐 작은 데이터에서 좀 중간 정도 크기의 labeled example을 줬을 때 이제 펫과 아이펫이 이제 아웃퍼폼 했다.
네. 네. 뭐보다요?
어, unsupervised approach가 하나 있을 거고요.
네.
그다음에 supervised training이 하나 있을 거고요.
네.
그다음에 strong semi supervised baseline이 있을 겁니다.
네. 그 세 가지보다 다 아웃퍼폼 했다.
네.